지금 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네, 산에 올라가야죠.
언제 올라가요?
뭐 열심히 한 계단 한 계단 <laughs> 언젠가 도착하지 않을까요? 따라갈라나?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등산객을 따라 나섰습니다. 무거운 카메라를 들고 바쁘게 뛰어다니며 촬영을 하는데요. 쉼없이 오르다 보니 어느덧 발밑엔 바다의 절경이 펼쳐지고 더 나은 풍경을 촬영하기 위해 암벽 등반까지 해가며 정상으로 향하는 담당 피디. 그냥 오르기도 힘든 가파른 바위를 카메라까지 들고 열심히 쫓아가는데요. 매주 촬영을 하는 담당 피디에게도 암벽 등반은 쉽지 않았는데요. 촬영하겠다는 의지 하나로 드디어 산 정상 천왕봉에 도착한 제작진. 숨 돌릴 틈도 없이 촬영을 이어갑니다. 제작진의 노고에 보답하듯 산은 멋진 바다 풍경을 품고 있었는데요.
아, 어떻게 그 이 카메라를 메고 그렇게 우리는 뭐냐 양손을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은 하나의 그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식도락 피디의 눈으로 본 두미도는 어떤 섬일까?
뭔가 진달래 섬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동백섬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좀 뭐 꽃섬이라든지 이제 뭐 마을 분들이 어제도 촬영하신 거 이제 보셨겠지만 진짜 뭐 인정 좋고 그런 아름다운 섬인 것 같아요.
막내 피디는 이곳에서 다시 항공 촬영기기를 날려보는데요. 힘들게 카메라를 들고 산을 오른 덕에 이런 멋진 풍경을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어쩔 때 제일
이런 거를 저만 보는 것보다 되게 찍어서 가져가면 다 볼 수 있잖아요.
이들의 수고가 있어 시청자들은 매주 아름다운 섬을 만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사랑할 거야, 알아갈 거야.